이런 것들 확인해주고 관사 이런 거 확인해서 잘 어울리도록 연결해주는 건데, 자, 여기 보면은 첫 번째 이천십구 년도에 수능 문제고 문장 삽입 문제 답이 삼 번이야. 풀어온 사람들 채점 해보고. 이 단어 오늘 단어에 나오지 않았니? literacy라는 단어.
네.
그래서 advent라는 거는 출현이라는 명사고 글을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의 출현. 그리고 뭐에 또 탄생이냐면 handwritten scroll이라는 거는 글을 써서 이렇게 종이로 말아놓은 거야. 그리고 결국에는 뭐가 나왔냐면은 쓰여진 책, 읽고 쓸 수 있는 능력의 출현, 그리고 글로 쓰여진 것들, 스크롤이나 아니면 이런 책들 같은 것들이 주어야. Strengthened 했대. 강화시켰다. 능력을, 크고 복잡한 생각의 능력을 강화시켰다. 그래서 이 복잡한 생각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정확, 높은 정확도를 가지고 퍼질 수 있는, 퍼지는 크고 복잡한 생각을 또 강화시켰다 라고 해석을 해주는 거고, 첫 번째 문장을 보면은 printing press가 나와. 이게 인쇄기거든. 그래서 인쇄기는 신장시켰다. 생각의 힘을. 그것들 스스로 계속 복제하는. 그러니까 인쇄물을 가지고 계속 여러 똑같은 생각들을 전파하는 거잖아. 그런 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그리고 low cost printing이라는 거는 낮은 가격에 인쇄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 인쇄 기술이 널리 퍼져 있는 그런 시기를 얘기하는 거거든. 그 이전에를 얘기해 주는 거야. Low cost printing 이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생각들이 could spread and did spread야. 퍼질 수 있었고 정말로 퍼졌다. 여기 나오는 did는 뭐 강조의 do 조동사로 생각해주면 되고, 프린트기 이전에는 퍼질 수 있었어. 그리고 진짜 퍼졌어. 뭐에 의해서 퍼졌냐면은 말에 의해서, 구전에 의해서. 자, 그 다음 여기 나오는 while은 뭐뭐이지만 대조를 나타내주는 접속사고, 이것이, 이것이라는 거는 앞에 나와 있는 이거겠지? Spread by word of mouth겠지? 이것은 아주 강력했지만 그것은 제한했다. 생각의 복잡성을. Propagate 아래쪽 나와 있어 전파하는, 전파하다. 근데 여기는 수동태니까 전파될 수 있는 생각의 복잡성을 제한했다. 구전으로 전하는 건. 자, 어떤 생각들로 전파하는 거. 한 사람만이 겨우 기억할 수 있는 그런 생각까지까지만 전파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한계가 있다 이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것은 또 추가했다. 특정한 양의 확실한 에러를. 그래서 말로 전하는 거는 정확하지가 않았대. 약간 떨어졌다 정확도가 이런 뜻이고, 자, 말에 의한 이런 생각의 전달은 뭐뭐랑 같다란 뜻이야. Was equivalent to는 아래 나와 있을 거야. 뭐뭐 맞먹다라고 나와 있네. 전화기 게임과 맞먹는다. 글로벌 스케일에서. 전화기 게임이 뭐냐면 그거라고 생각하면 돼. 종이컵에다가 실 매달아서 연결해서 말 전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그거, 그런 걸 전 세계적인 규모로 하는 거라 맞먹는다고 하면 된다고. 구전에 의해서 어떤 생각이 전달된다는 게. 그래서 이거는 구전으로 어떤 생각을 전파하는 것에 대한 한계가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나오는 거야, 이제. 이제 글을 가지고 뭔가를 전파하는 거. 그래서 이 내용이 삼 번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 뭐냐면, 자, 여기까지가 주어거든. 여기가 주어, 얘는 과거분사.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여기까지 문장이야. 여기 한번 누구 해석해볼까? 지금 이렇게 책이랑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났어. 하지만 연결되는 거야.
하지만 어마어마한 양의 시간이 요구된다.
이게 지금 분사야. 얘 동사는 여기 있어. limited가 동사고. 여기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 스크롤이나 책을 복사하기 위해 요구되는 어마어마한 양의 시간이 제한했다. 속도를 아, with which를 뭘로 해석해야 돼요?
그냥 이 속도에 대한 설명이니까 이 전치사랑 관계대명사 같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정보가 이 방식으로 퍼지는 속도를 제한했다. 관계대명사 절이잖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꾸며지도록 해석해주면 되는 거고, 그래서 정보가 이 방식, 방식으로 퍼지는 속도를 제한했다. 그래서 그 아래 보면은 잘 훈련된 monk가 뭐 승려, 수도승 이런 사람이지. 이런 사람들이 트랜스크라이브 밑에 나와 있을 거야. 받아 적는 거, 필사하는 거, 필사할 수 있었다. 대략 사 페이지 정도. 하루에. 그래서 손으로 직접 쓰는 거는 힘들었다. 이런 내용이냐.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인쇄기고 인쇄기가 복사할 수 있었다. 정보를 수천 배 더 빠르게. 그리고 인쇄기가 지식을 허락해 퍼지도록 훨씬 더 빠르게. fidelity 정확도라고 위에도 똑같이 나와 있었어. 완전한 정확도를 가지고 그 전보다는. 이런 내용이고 답이 삼 번이었고 그다음 오른쪽에 넘어가면 여기 이 박스 안에 있는 that은 관계 부사 that이야, 얘들아. 관계 부사도 that으로 쓸 수 있는 거 아니? 그래서 원래 관계 부사는 why가 들어가는 거야. 선행사가 reason이고. 그래서 뭐뭐인 이유. 스펠링 옆에 나와 있지, 철자. 영어 철자가 어려운 주요한 이유. 여기까지가 주어지. 그 이유는 뭐냐면 that절이다. 현대 영어 철자가 뭐뭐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다. 중세 English pronunciation을 기반하고 있기 때문이다. 중세의 영어 발음. 현대 영어 발음이 아니고 중세 영어 발음에 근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철자 쓰는 게 어렵다. 이런 내용이야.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 보면은 뭐 어렵지 않지. 영어가 좋은 국제적인 언어인가? 아마도 세계에서 가장 완전한 언어 중에 하나일 거야.
백만 개가 넘는 단어를 가지고 있고. 자, 문법은 간단해. 어떤 것들의 문법보다 대부분 다른 주요한 언어들의 문법보다도 간단하대. 하지만 영어 철자는 어려워. 특히 native speaker가 아닌 사람들에게는. 그 다음에 이 내용이 나오는 거야. 왜 영어 철자를 공부하는 게 어려운지가 나오는 거야. 자, 즉이라는 거는 뭐 다시 말해서 이런 뜻인데 어째 똑같은 내용, 비슷한 내용이 나온다는 거거든. 자, 여기 보면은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영어는 우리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영어는 쓰여져 거의 똑같이 뭐뭐랑 그것이 수백 년 전에 썼던 거랑 쓰여졌던 것처럼 똑같아. 거의 똑같아, 영어는. 하지만 사람들이 발음하는 방식, 그 단어를 발음하는 방식이 많이 변했어. 영어를 쓰는 건 똑같지만 발음이 변했다. 그러니까 많은 단어들, 영어에 있는 많은 단어들이 발음이 되지 않아. 그것들이 철자 쓰여진 그대로 발음되지 않아. 그러니까 말하는 거랑 글 쓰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스펠링, 철자 쓰는 게 어렵다는 그런 내용이야. 그래서 답이 사 번이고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여기서는 이 단어는 외워서 알 수 있어. 모순과 역설. 근데 모순이랑 역설은 국어 시간에도 나오기 때문에 한번 봐줘야 돼. 자, 모순이 이거 한자인데 무슨 뜻인 줄 알아? 창모의 방패순이야. 이거 예전에 나 한자 시간에 배웠던 기억나거든? 한문 시간에. 이게 이야기가 있어. 중국에서 어떤 사람이 창과 방패를 파는 거야.
뭐든지 뚫는 창이랑 뭐든지 막는 방패.
어, 맞아. 그거야. 창을 가지고는 이거는 모든 걸 뚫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고, 방패를 가지고는 이거는 모든 걸 막을 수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파는 거야. 근데 그게 두 개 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면. 그치? 그런 내용을 모순이라고 불러주는 거거든. 그게 contradiction이라는 단어고, 역설은 뭐냐면, 역설도 많이 나오잖아. 역설은 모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진리인 거야. 겉으로 봤을 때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사실 진리라는 거. 그래서 예문을 좀 적어봤거든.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니? constant라는 거는 계속되는 것이거든. 겉으로 봤을 때는 말이 좀 이상해 보이지만 이거는 정말 변하지 않는 진리거든. 오로지 변하지 않는 건 뭐야? 모든 게 변한다는 거야. 야, 늦었을 때가 가장 빠를 때야. 이 말 들어봤지? 뭐 말이 안 되잖아. 근데 사실은 이렇게 말 많이 쓰잖아. 그리고 바쁠수록 돌아가라. 뭐 이런 것들. 이런 게 역설의 예거든. 그래서 이런 게 역설로 쓰니까 이거는 국어 시간에도 필요하니까 한번 알아놔. 걔가 파라독스라는 단어란다.
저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 것은 모든 것이 변한다는 것이다. 자, 여기서는 시인들이 이런 역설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거든. 자, 박스를 먼저 보면은 자, 모순의 사용이 자주 일으킨다. readers라는 거는 독자들이지. 독자들이 생각하도록 일으킨대. 더 깊은, 훨씬 더 깊은 단계에서 그들이 보통 하는 것보다. 그게 모순의 역할이야. 그러니까 모순을 역설이랑 비슷한 의미로 쓴 거야, 지금. Poet이라는 거는 시인이지. 시인은 사용한다. 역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텐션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긴장감이라고 옆에 나와 있을 거야. 독자들의 마음속에 긴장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역설을 사용한다. 그리고 reveal하기 위해서, 이것도 옆에 뜻 나와 있지? 드러내다. 드러내기 위해서 진실의 요소를 어떻게 만든대? 뭐 안에서 만든대? 여기 한번 해석해봐. In은 전치사고 what절이야. 지금 뒤에가 명사절이야. 좌우 한번 해석해 볼래? 어, 맞아. 거짓된 진술처럼 보이는 것 안에서 진실의 요소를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되는 게 역설이다. 그런 내용이야. 그것은 특히 powerful한 poetic한 device이다. 시적인 장치이다. 잘 사용됐을 때. 자, 뭐 때문이냐면 그것이 force하기 때문에 뭐 억지로 뭐뭐 하게 하다 뭐 이런 뜻이잖아. 독자들이 contemplate, 숙고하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깊이 더 많이 생각하도록 하기 때문에 그 시의 주제를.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해석해 볼까? 여기는 너희가 한번 해석해 보자. 여기 주어, 동사, 뭐 목적어고 뒤에 쭉 연결된 절이고 words에 대한 관계대명사야. 그래서 여기까지 끊어줘야 돼. 뒤에는 to부정사니까. 지원이 여기 해석해 보자. 삼 번 뒤에 문장.
시의 역설은 음, 독특한 생각이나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함께 사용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 단어들을 포함한다.
어, 맞아. 그런 단어를 사용하는 걸 포함한대. 그 다음에 이게 여기 들어가는 거야. 이러한 모순의 사용, 역설이겠지. 모순의 사용이 일으킨다, 독자들이 더 깊이 생각하도록 이렇게 연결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 employ라는 단어 나와. 이 진짜 많이 나오잖아. 이 고용하다 아니야. 고용하다 말고 무슨 뜻? 고용하다 말고 무슨 뜻? 어, 쓰다, 사용하다. 파라독스를 또 사용한대. 뭐 하기 위해서? deal with 하기 위해서. 다루기 위해서. 추상적인 토픽들을 다루기 위해서. 그 다음에 여기는 분사 구문이야. 자, 그리고 시인들이 사용하는 단어들을 illustrate 하기 위해서. 얘는 보여주다라는 뜻이거든. 어떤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perception이나 그리고 존재하는 상태 같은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perception은 인식이고 state는 상태인데 of being이니까 존재하는 것에 대한 상태를 뜻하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문장. 그 시라고 해석해줘.
시 같은 것들은 종종 이끈다.
음.
독자들을 철학적인 질문으로. 어.
그 다음에 여기는 what절 안에 이게 가주어 진주어라고 보면 돼. 그럼 얘는 해석 굳이 안 해도 되는 거야. 어, 존재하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렇게 해석해주면 돼. 자, 거기에 관련한 철학적인 질문들. 그러니까 처음에 존재한 거, 왜 존재하는가 이런 것에 관한 그런 철학적인 질문으로 독자들을 이끈대. 자, 그 다음에 뒤에 넘어가면은 여기 자, 박스 안의 문장을 보면은 하지만 그것은 믿어진다. 여기는 뭐 해석 안 해주는 거지. 자, 많은 다양한 유전적이고 환경적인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믿어진다 라는 문장이야. 저 주제가 뭐냐면은 personality disorder, 인격장애야. 자, 앞에는 그냥 수식어구고 문제를 일으키는 행동적 패턴에 의해서 특징이 지어진 인격장애는 정신의학의 컨디션이다. 컨디션이라는 단어의 뜻이 여기 나와 있거든. 우리가 보통 상황이나 상태를 뜻하는데 질환이라는 뜻도 있어. 그래서 여기는 질환이야. 여기도 질환, 여기도 질환. 그래서 여기 옆에 문제까지 연결되어 있는 거야. 자, 이런 인격장애가 정신의학적인 질환이래. 저 that은 관계대명사고 이끌 수 있는 많은 사회적 어려움으로 이끌 수 있는. 자, 그 다음 그 뒤에 문장. 이러한 질환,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자, 이러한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여기 뒤에 문장 해석해보자. 노예은? 예은아, 여기 해석해보자. 여기까지가 주어야. 주어가 좀 길어. can 앞까지. 주어는 여기고 뒤에는 형용사 구고 전치사 명사들이니까.
친구가 건강한 관계, 가족 멤버, 그리고 직장 동료는
음, 맞아.
maintain이 뭐예요?
유지하다. 이게 안 나와 있니? 여기 있네. 유지하다.
유지하기 어렵다.
어, 어려워질 수 있다. 뭐 친구, 가족 구성원, 그다음 직장 동료와 함께하는 건강한 관계들이 유지하기 어려울 수 있다. 그 다음에 인격 장애는 쉽게 treatable 하지 않는데 고쳐지지 않고 다양할 수 있다. 이게 severity가. severe이라는 형용사 혹시 아니?
이 단어 알아? 심각한이잖아. 여기는 심각성이 다양할 수 있다. 자, 그것들의 존재하는, 현존하는 원인이 아직까지 완전히 밝혀지진 않았다. 알려지진 않았다 라는 뜻이고 그 뒤에 이 문장에 연결되는 거야. 하지만 또 믿어진다. 생각되어진다. 많은 유전적인 요소 아니면은 환경적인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고. 자, 그 다음에 symptom이라는 명사, 증상이란 뜻이고 여기 해석을 누가 해보자. 그 다음에 depending on은 분사 구문이야. depend on이 의존하다인데 결국에는 뭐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거든. 그래서 결정되다라고 해석해주면 돼. 그 다음 nature는 여기서 본질이나 특성, 성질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고 자연 아니지. disorder 장애란 뜻이고. 이레인 해석해보자.
증상, 그 증상들은 사람, 사람 사람에 따라 다를 수 있고 장애의 본질, 특정한 장애의 본질에 따라 결정된다.
어, 그렇게 해석해주면 되고. 자, 불행하게도 거의 사람들이 seek out 하지 않는 거야. 찾질 않는 거야. 구하질 않아. 자, 이런 인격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도움을 구하지 않아. 여기는 help는 명사고 그들 스스로 도움을 구하지 않는다. 그들의 상태가 일으킬 때까지, 그들이 경험하도록 일으킬 때까지 심각한 문제들을 그들의 관계 안에서, 직장에서. 그래서 답이 사 번이고 내신 대비 문제는 컨디션 여기 나오는 질환과 같은 의미로 쓰인 거 골라주래. Chronic condition 얘겠지. Chronic condition 한꺼번에 무슨 뜻? 이것도 많이 나오는 단어잖아. 이거 질병에 관련된 몇 가지 단어들도 알고 있어야 돼. 이거 만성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만성 질환이다. 그래서 일 번이 질환이고 이 번은 경제적인 상황. 그 다음에 여기는 완벽한 상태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컨디션의 뜻이 여러 가지라는 걸 보여주는 문제고 그 다음에 그 아래 보면은 자, 널리 퍼진 starvation 기근이지. 기근의 주요한 원인은 전쟁이다 라고 나와 있는 거고. 자, famine은 일어, 일어날 수 있다. occur 발생하다, 뭐 유명한 자동사. 많은 이유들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다. 그 이유들 사이는 이거 도치된 문장이야. 뒤에 나와 있는 게 주어야. 아이고. 여기까지가 주어야. 많은 양의 내리는 비가 그것들 사이에 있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는 부사구야. 부사구 도치. 얘는 관계대명사. 많은 양의 비, 많은 양의 내리는 비가 그것들 사이에 있다. 그것들이 가리키는 거는 number of reasons겠지.
자, 예를 들어서 수주 동안 계속되는 비가 cropland를 다 씻겨버렸어. 폴란드에서 이때. 그리고 심각한 drought 가뭄이 인도에서 이때 famine을 또 가지고 왔어. 그리고 이끌어서 많은 죽음으로. 기근 또한 pest의 결과일 수도 있어. Pest는 여기서 해충이라고 나와 있지. 그래서 개미떼들, 예를 들어서 개미떼들이 공격했대. 인디, 인도의 작물들을 이때. 게다가 얘는 식물에 발생하는 그런 병이야. 그것들이 main food supply를 또 파괴시킬 수 있다. 그 다음에 이게 들어가는 거야. 그래도 가장 주요한 원인은 전쟁이다. Instead of 뭐뭐한 대신에 이건 쉽고 농작물을 경작하는 대신에 사람들은 싸운다. 적들은 폭격할 수 있다. 폭격이라는 거는 위에서 내리꽂는다는 거야. 폭탄을 투하하는 거. Storehouse는 창고라고 해야 되나? 창고. 아니면은 blow up이라는 거는 폭파하다는데 이거는 폭탄 설치해서 터트리는 거. 길을 폭파할 수 있다. 뭐뭐 하기 위해서 so that 알지? 붙어있는 접속사. 음식이 수송되는 걸 막기 위해서, 수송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 에디오피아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동안 일어난 이 상황이 현대의 한 가지 예이다. 자, 옆에 문제 보면은 기근의 원인으로 언급되지 않은 거 환경 오염이지. 나머지는 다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보면은 도덕에 관련된 단어가 두 가지가 나오거든. 박스 안에 morality가 나오고 또 어디 나와 있니? Morals라고 나와 있어. 지금 밑에 해석을 보면은 밑에 너희 단어 나와 있잖아. 똑같이 도덕성이라고 나와 있는데 약간 다른 게 이거는 도덕적인 마음이야. 도덕을 지키려고 하는 어떤 사람의 의지 같은 것들 뜻하는 거야. 이거는 그냥 철학적인 의미의 도덕성이야. 그냥 우리가 전체적으로 말했을 때 도덕이란 무엇인가라고 얘기할 때 그 도덕이야. 그래서 조금 더 좁은 범위의 도덕은 이거야. 자, 박스 안에 들어가 있는 문장 morality는 도덕성이라는 거는 어떤 것이 아니다. 자동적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라는 문장이 어디 들어갈지 확인해 줘야 돼. 첫 번째 문장 보면은 인간이랑 동물의 가장 중요한 특징, 뭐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은 인간은 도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자, while은 대조의 접속사지. 그 다음에 여기는 가주어 진주어로 보면 돼. Serve는 여기서 밑에 나와 있어. 도움이 되다라는 뜻이야. 여기 너희가 해석해 볼까? It은 해석 안 해도 되고 가주어 진주어니까 to부정사 먼저 해석해주면 되고 여기 파랑색 문장. 그러니까 동물과 인간의 차이점이에요. 어쨌든 이 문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최지원 해석해보자.
도덕을 가지고 있는
음.
것은 동물들을 도, 동물들의 도움이 되지는 않지만
어, 맞아. 그, 그 이유가 뭐래? 가리 연결되어 있어. 왜 동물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는지.
그 그들 대부분이 살아남기 위해 죽여야
어, 맞아. 동물들은 도덕심을 가지고 있으면 사실 안 돼. 살아남을 수가 없지. 자, 그러니까 도움이 안 될 거야. 그 반면에 도덕심은 또 진짜로 도움이 된다. 여기 나오는 does는 따로 뜻이 없어. 얘 뭐라고 불러주는지 아니? 원래 얘가 동사잖아. 근데 여기 앞에 do나 does나 did 같은 게 들어갈 때는 왜 들어가는 거야? 어, 강조 할 때 들어가는 거야. 정말로 도움이 된다. 인간한테는 가지는 게. 자, 얘도 가주어 진주어. 그것들을 가지는 것이 인간들한테는 도움이 된다. 자, 인간은 필요해 도덕적인 양심이. 인간으로서 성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사회에 기여하기 위해서. 하지만 도덕심이라는 거는 저절로 생겨나는 것은 아니다. 그 다음에 it도 해석 안 해주는 거야. 여기도 가주어 진주어라고 보면 되고 take는 걸리다 라는 뜻이고 여기도 누가 해석해보자. effort라는 명사 알지? 노력, 명사. 노력이야. 레슨은 뭐니? 레슨 뭐야?
수업.
수업 말고. 수업 말고. 교훈 이란 뜻도 있잖아. 지호야, 지호 해석해보자. it 해석 안 해주는 가주어, to부정사가 진주어, for 다음 people은 의미상 주어야. to부정사부터 해석해주면 돼. 여기서부터 해석해줘야겠다. 의미상 주어부터. 사람들이 뭐 하는 것이 뭐뭐 하다라고 해석해주면 되잖아. 어. 사람들이 배우는 것, 뭘? moral lesson들을 배우는 것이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든다, 걸린다 라는 뜻이야. 그다음 그 아래 attain이라는 단어 밑에 나와 있니? 밑에 나와 있구나. 획득하다, 얻다라는 뜻. 자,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그런 도덕심은 그들의 과거와 현재를 반영한다. 그리고 예상할 수 있어. 그들이 미래에 어떻게 행동할지도 예상할 수 있다. 즉, in other words는 그냥 즉이라고 해석해주면 되고, 과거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우리에게 제공한다, 실마리를. 뭐뭐에 관하여야 as to라는 거는 어떻게 그 또는 그녀가 미래에 살 것인지에 대한 실마리를 줄 수 있다. 준다. 이렇게 해석해주면 되네. 자, 왼쪽 문제 보면은 does와 같은 용법으로 쓰인 것 골라주는 거야. 강조의 do라 그랬지? 여기는 그냥 일반 동사 does고 그녀는 한다 일을. 그 다음에 여기는 제인이 정말로 사랑한다. 얘가 강조의 do야. 그 다음에 이거는 의문문을 만들기 위한 조동사고. 그래서 답이 이 번.